그 하버드 공개 수업이라는 책에 나오는 좀 재밌는 이야기 하나 하겠습니다. 어떤 작은 마을에 남편, 아내, 작은 아들, 어린 아들 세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근데 참 가난했습니다. 먹을 때 되면 먹을 것이 없어서 며칠을 굶기도 했습니다. 그 어머니는 그 어린 아들이 이 배고파서 우는 걸 보니까 너무너무 가슴이 아팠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믿는 신에게 기도했습니다. 신이시여, 내 아들 좀 구원해 주시옵소서. 어느 날 신이 사자를 보냅니다. 종을 보냈습니다. 그 사자가 가서 그들에게 말합니다. 너희들 소원이 뭐냐? 한 사람에 한 개씩만 말해라. 내가 소원 들어주겠다고 했습니다. 먼저 여인에게 묻습니다. 당신의 소원은 뭐냐? 하니까 여인이 말합니다. 빵 한 트럭만 주시옵소서. 내 아들 배불리 먹이고 싶습니다. 그러자 옆에서 있던 남편이 화를 버럭 냅니다. 왜 화를 냈을까요? 이 소중한 기회를 저 싸구려 빵으로 끝내버렸으니 남편이 화가 난 것입니다. 여러분, 화가 나면요, 정상적인 분별이 안 됩니다. 이 남편은 뭘 요구한 줄 아십니까? 저 여인을 돼지로 만들어 주시옵소서 한 거예요. 갑자기 돼지가 돼버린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린 아들이 앞에 돼지를 보고 막 우는 것입니다. 나는 저 돼지 필요 없어요. 엄마가 필요해요. 엄마가 필요해요. 하니까 돼지가 없어지고 엄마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신의 사자가 그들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는 당신들 소원을 다 들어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남자에게 당신의 원망과 불평이 모든 기회를 다 날려버렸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줍니다. 원망과 불평은 미래를 닫아버린다는 거죠. 망쳐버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사례 성경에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위해서 광야로 나왔을 때 그들은 모세가 정탐꾼을 12명 보냈습니다. 10명이 와서 뭐라고 했습니까? 부정적으로 보고했습니다. 백성들이 그 말 듣고 원망 불평을 쏟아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뭐라고 하셨습니까? 자, 우리 같이 읽습니다. 민수기 14장 29절 30절입니다. 시작. 네, 오늘 아주 스트레스입니다. 자, 여기 보십시오. 나를 원망한 전부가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무슨 말씀이죠? 그들이 들어가야 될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그 땅에 한 명도 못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원망한 자 한 명도. 순종을 제껴버리면 그 다음에 닥치는 환경에서 원망입니다.